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오늘도 우리 느헤미야 말씀 같이 묵상하고 또 삶의 자리로 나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하루 삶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생명의삶 오늘 본문 말씀은 느헤미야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어, 어제 본문에서 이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 문지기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나왔죠. 오늘 본문에 보면은 노래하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뭔가 예배가 막 회복되고 있다라는 느낌 들지 않으시나요? 이 제사장들의 사역이 활성화되고 레위인들의 사역들이 돌아가면서부터 예배가 살아나는 그러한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연스럽게 찬양이 살아난 것입니다. 특별히 어, 이 찬양하는, 노래하는 자들에 대한 관리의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의 일을 맡아 다스리는 아삽 자손 중에 웃시라는 사람이 나오죠. 그런데 그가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이들에게 할 일을 주었다라는 본문이 나와요. 여러분, 이때는 왕이 없죠. 당연하죠. 총독이었잖아요. 총리였잖아요. 그 느헤미야가요. 그러니까 왕의 명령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보면 이 왕은 메데바사, 바사의 왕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바사의 왕의 권한을 받아서 노래하는 자들을 세웠다. 이거는 왕이 예배를 하라라고 명령한 건 아니겠지만 분명한 것은 왕의 권한이 예배를 회복하는 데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를 어, 들어서 쓰셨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 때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방의 왕까지도 사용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조금 더 나가볼까요? 유다와 베냐민 자손들의 거주지에 대한 목록, 목록이 나와요. 우리가 지리에 대해서는 조금 아, 생소하고 잘 모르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지리들을 잘 살펴보면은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땅, 그들의 지파에게 주기로 하셨던 땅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아, 하나님이 회복을 말씀하셨던 곳들에 사람들이 나아가서 살게 되었다. 회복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역사들 가운데 언약을 계속 이루어가고 계시다라는 것을, 또 그 기대를 가지고 사람들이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을 좀 바라봅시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이고요. 우리의 삶의 지경들을 하나님이 회복하시고 넓혀 가실 것입니다. 오늘 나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들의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